자, 두 번째 새로운 이야기가 하나 등장을 했는데요. 경매 낙찰 잔금을 빌려주는 경락잔금거래소라는 걸 만들어 이용하겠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경락잔금거래소 이런 거 없어도 되지 않아요? 지금 뭐 법원 가면 어차피 나눠주잖아요. 네. 근데 왜 이런 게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대출 시장은 이제 보통 주택담보대출이든 대출을 활용할 때는 대출을 알아보잖아요.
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돈을 빌리려는 사람들이 알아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은행 가서 알아보고, 만약 은행에서 한도가 안 나온다든가 뭐 조건이 안 되면 새마을금고도 가고, 안 되면 뭐 삼금융권, 뭐 정 안 되면 사채까지도 <laughs> 알아보면서 이렇게 빌리는데, 이제 보통은 주로 이제 그런 것들을 개인이 찾아보는 그런 형태였다라고 하면, 지금 이 경락 잔금 대출 서비스가 이게 일종의 플랫폼처럼 <laughs> 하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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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이 경매 잔금이라고 하는 경매 매각 대금은 감정 가격이 있고, 보통 감정가 기준으로 해서 몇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가격이 정해지니까 가격이 떼일 염려가 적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과거에는 이런 게 필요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생각할 때는 과거에는 1금융권에서도 경락잔금 대출은 잘해줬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근데 예, 금융기관, 요새 이제 금융기관에 대한 정부의 개입이 세잖아요.
안전하니까.
돈 빌려주지 말아라.
네. 네.
함부로 주택 살 때 돈 빌려주지 말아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 1금융권 시장, 기존의 금융시장에서 돈을 갖다가 차용해서 경매받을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다 보니까 아예 매각도 안 받으려고 하고, 경매에 대한 <laughs> 관심이 떨어지면 경매업체도 먹고 살 게 없고 줄어들고, 이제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시장의 규제에 따라서 시장이 축소되니까 새로운 틈새 상품을 만든 것 같은데, 굳이 은행이 아니더라도 아무래도 이 경매 잔금 대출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상품일 수 있으니까 한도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금리는 조금 높더라도 비싸게 대출을 쓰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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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빌려달라는 사람, 빌려주라는 사람을 연결해 주는데, 나는 대출을 빌릴 수도 있고 안 빌릴 수도 있어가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는 왔다 갔다 하잖아요.
연결해 주겠다. 음. 네. 네.
근데 경매를 매각해서 낙찰자로 정해진 사람이라고 하면 이 사람은 매수가 계약금 보증금 10% 꽂았다는 게 증빙이 되는 사람이잖아요.
음. 음. 네.
그 사람이 였다가 나 돈 빌릴 건데 누구 빌려줄 사람 하면 은행도 저희가 빌려드릴게요.
음.
저축은행도 저희가 빌려드릴게요.
음.
P2P 업체도 저희가 빌려드릴게요.
음. 음.
심지어는 개인도 내 금리 10% 주면 빌려줄게, 근저당 자꾸 빌려줄게, 사채로 빌려줄게도, 그러니까 이 들어오는 라인들의 무규칙 <laughs> 이렇게, 예, 무슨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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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체급을 <laughs> 열어놓고 빌려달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빌려줄 사람들끼리 와서 경쟁해라 라는 플랫폼을 만들고자 하는 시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또 이게 시장이 되게 재밌어지는 거죠.
음. 음.
예.
음.
이게 뭐 어떤 제도나 이런 측면에서 허용되는 건지 어쩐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시도 자체 그런 것들은 이제 업체 쪽에서 고민할 문제겠지요.
음. 네.
다만 시장의 규제가 이 금융기관들을 이런 식으로 정부가 옥죄니까 시장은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서 돌파구를 마련한다라는 측면에서 되게 의미 있는 변화인 것 같아서 이게 지금은 단순히 경락잔금 거래소라는 개념으로 경매 쪽에서만 얘기가 되지만 뭔가 주택을 사고 싶고 주택을 담보로 예를 들어서 아까 전세자금을 반환하기 위한 대출이 필요하다든가 여러 이유로 돈 필요한 경우들이 많은데 돈이 잠겨 있어서 지금 금융권에서 돈을 갖다 쓰기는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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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제도가 좀 더 활성화되거나 확대되면 예를 들어 P2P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브릿지라든가 시행사업 이런 쪽에 돈 되는 쪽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전세자금 반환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네. 음.
전세자금 오는 즉시 동시에 반환하면서 할게요.
음음.
대신 자금을 빌려주세요.
음. 음.
이거 들어오면 이런 예를 들어 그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P2P라든가 굉장히 다양하게 확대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법률적인 규제 이런 부분은 만 검토가 된다라고 하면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음. 음. 음.
하나의 어떤 트리거가 될 수도 있겠다. 아니야, 선구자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
음음. 음.
트리거는 아니고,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자, 일단은 이 내용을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서 저는 조금 안타까운 두 가지 측면이 사실 보이는데요. 일단 첫 번째 안타까운 부분은 말은 금융기관을 통한 뭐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는 사채시장 활성화. 지금 딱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있어 보이는데 이게 사실 사채 시장을 엄청나게 활성화시키겠다.
그럴 수 있죠.
P2P 자금 갈 데 없으니까 경락자금 대출시켜서 뭐 수익 만들어 보고 결국 P2P도 사실 사채거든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
네, 네, 사채예요.
그렇죠.
아닌 것 같은 사채예요.
사채를 잘라놓은 거지. 쩐주가 크게 쏘는 사채가 아니라
네, 그렇죠.
소액 투자자들이 짬짜미로 나눠서 내는 사채죠.
그렇죠.
일종의.
그래서 사실 금융기관보다 사채를 더 활성화시켜야 되는 이런 거 아닐까라는 사실 안타까움이 좀 생겨나고 있어요. 조건들을 금리라는 조건보다 대출에 대한 조건들을 금융기관보다 훨씬 더 여유롭고 자유롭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대출 규제로 막혀 있었던 지역들, 대출이 안 되는 사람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 사채 시장으로 몰려가게 되면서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상황으로 번져갈 수 있다라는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고요.
또 두 번째는요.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사채시장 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금융시장 쪽으로 넘어간다고 해도 이 역시 또 문제예요. 왜 문제냐면 이렇게 되면 대출에 대한 플랫폼이 갖춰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대출 상담사라는 직업 자체가 사라집니다. 네.
대출 상담사라는 직업은 갑자기 튀어나온 직업이지. 한 10여 년 전.
아니죠. 무슨 갑자기 튀어나와. 이게 영업이라는 방식이 모집인을 통한 영업 방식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사실 대출 상담사가 모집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거기에서 일정 부분 수수료를 받는 이런 형태로 운영이 됐었던 거죠.
그게 그러니까 원래 한 2000년대 초중반까지 없다가 이후부터 몇몇 은행들, 그러니까 그 영업장을 많이 갖추지 있지 못한 당시에 한미은행이나 <laughs> 아니면 HSBC 은행 같은 데에서 하다가 이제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으니까 기존 큰 은행들도 차용하면서 확대된 어떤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확대가 돼서 만들어졌어.
이제
문제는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몇십만 명이거든.
그렇게 맞나?
예. 없어지거든 이거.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소상공인 죽이는구나.
예.
<laughs> 네.
저는 좀 시스템이 합리화되면서 <laughs> 불필요한 거래 비용이 줄으면 사실 또 그거는 또 그렇죠.
이런 생각도 들고. 음.
거래 비용이 줄어들면 금리적인 혜택에서 돈을 빌리는 사람이 받을 수도 있고.
음. 네. 음.
그건 뭐, 예.
과연 그 문제는 그거야.
예.
소장님 얘기했던 대로 그렇게 돼서 상담사한테 가던 수익이 대출을 받는 사람들한테 돌아가면 다행인데 왠지 느낌에는
이 안에서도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는 뛰는 것도 있지만 이게 플랫폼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또 길어지는데 뭐 이거 하나만 있겠어요.
네네. 네. 네네.
앞으로 플랫폼끼리 경쟁하고 그 중에서 이제 대표 플랫폼이 살아남을 때까지 출혈 경쟁을 할 거고 그 플랫폼 안에서도 이것도 일종의 역경매 형태이기 때문에 대출을 주겠다는 사람들 사이에서 경쟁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아, 물론 여러 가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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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얼마의 대출을 줄게.
음.
나는 얼마의 조건을 줄게. LTV를 얼마까지 줄게. 경쟁이 발생하면서 세주가 좋은 조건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로 바뀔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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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가야 될 방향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다음에 또 있어. 또 있어.
예. 예.
또 뭐냐면 있어 이미.
예.
<laughs> 있어요 이미.
예? 있어 이미.
예, 이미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경락자금 대출뿐만 아니라 돈이 필요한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저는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라고 딱 신청을 하면 그 신청 항목을 쭉 입력을 하면 업체에서 금융기관에서 각자 알아서 넣는 게 아니라 그 업체에서 다 알잖아요. 대출을 많이 해봤으니까. 그래서 다 연락해서 최종적으로 세팅 딱 해서 당신에게 적합한 거는 1순위, 2순위, 3순위 딱 추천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출 중개 그런 것도 이제 하는 사람들도 알고 있긴 하는데 주로 이제 그런 쪽의 비즈니스는 이제까지 보면 1금융권이나 가봐야 이제 저축은행 정도였는데 이거는 플랫폼을 열어놓고 가는 개념이고 이제 사실은 이제 그거는 일종의 의뢰를 하면 그 에이전트가 맞춰서 맞춤 그 대출 상품을 권해주는 형태의 일종의 그런 모객 비즈니스 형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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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대출까지 열렸어. 네, 네, 음, 그렇죠.
이건 플랫폼으로 가는 거고 약간 두 개는 조금 그러니까 의미는 비슷할 수 있는데 내용 자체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네.
전 똑같다고 봐요.
<laughs>
<laughs> 난 똑같다고 봐.
오픈돼 있지 않잖아. 그거는 걔가 은행별로 다 이렇게 조건 주고 하는 거 자체도 그 사람이 정해주는 대출 상담 그 일단 시스템이라고 하는 그 상담사 에이전트가 비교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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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이, 네네, 네네.
우리 마치 지금 보험도 그런 식이잖아요.
음,
어느 보험이 좋아요라고 하면 종합보험 하는 데에서 자동차 보험 여기는 얼마 여기는 얼마 여기는 얼마인데 얼마 하실래요?
음, 음. 그치. 그치.
제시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종의. 그러니까 그런 행위 업무 자체를 대행해 준다는 그런 의미라고 하면 플랫폼은 그런 거 자체도 내가 다 골라서 볼 수 있게끔 그 업무를 대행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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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약간 다르죠.
직접 봐요?
그렇죠.
음,
내가 오퍼를 내면 사람들이 얼마 어떻게 어떻게 제한 들어왔는데 네,
다 해줘요, 그렇게. 응. 아니, 난 무슨 얘긴가.
네,
자, 일단은, 그렇습니다.
네,
뭐, 일단, 혜택이 누구한테 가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지.
예,
예, 결론은. 그런데,
예,
제가 지금까지 제 경험으로는 일단 이런 류의 사업이 처음 있었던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사업이 현재 잘 되고 있지 않고, 그리고 또 하나는 돈을 빌려주는 사람의 이 사업 자체도 사실은 그래요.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예.
금융기관에서의 그 모집을 하게 되면 수수료가 굉장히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사채, 뭐 P2P, 무슨 개인 자산가 이런 쪽은 모집해주면 수수료 엄청 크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어쨌거나 수수료가 크든 적든 간에 그거는 소비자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까지는 만약에 내가 받으려고 하면 사채 시장을 다니거나 P2P 업체 가서 하나하나 읍소해야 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열어놓는 플랫폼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의미를 두고 싶은 거는 성공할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이 공공 이제까지 활용되던 메인 금융시장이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어떤 민간 시장으로 열리는 시도들이 나오고 있고 이제 있었지만 이렇게 다시 또 태동을 한다 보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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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돈이 대출 필요하면 <laughs> 네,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도 알아보시고 다른 데도 있고 <laughs> 하니까 네, 알아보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런 말씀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에서 지나치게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사채 시장이 점점 활성화되는 분위기로 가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올바르게 바로 잡아야지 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